네, 제가 이 먼저 이 스피치 학원에 오게 된 이유는 일단 긴장을 하면 목소리가 떨림이 심해지고, 그다음에 두 번째는 이제 음, 호흡이 좀 짧아서 헐떡이는 게 제가 느껴지고요. 그다음에 아이들을 가르치다 보면 소리를 지를 일이 많은데 목이 너무 아프더라고요. 그래서 복식호흡 쓰는 법을 예전부터 배우고 싶었어가지고 이 학원에 오게 되었습니다. 그다음에 앞으로는 이제 배운 복식호흡을 좀 더 몸에 힘을 빼고 좀 자연스럽게 복식호흡을 쓸 수 있도록 노력을 하고, 많은 연습을 통해서 뉴스를 보면서 하조도 연습을 많이 하고, 이 배웠던 거를 활용하지 않으면 금방 까먹을 것 같아요. 그렇기 때문에 연습을 많이 해서 네, 잘 사용하겠습니다.
대학은 갔지만 앞으로 연기를 하고 싶어서 대학에 간 건데 이렇게 말하는 거에 두려움이 생겨버리면 어, 어떻게 해야 되지? 이런 생각을 많이 하다가 피하지 말고 고쳐보자 싶어서 이 학원에 등록하게 됐어요. 그래서 학원에 다니면서 어, 먼저 오신 분들보다 더 늦게 오긴 했고 그리고 좀 빠졌지만 그래도 오면서 말하는 거에 대한 공포심 자체는 좀 많이 줄어든 것 같아서 되게 말할 때 거부감 없이 말할 수 있는 게 너무 좋았고요. 그냥 말할 때도 좀 더 생각을 하면서 잘 지키면서 하기로 노력하기로 마음 먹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